약간 밀렸나요?
오른쪽으로는 페널티 구역이 있는데요.
오른쪽으로 많이 가네요.
스탠스를 벙커 안에 넣고 지금 샷을 할 것 같지 않습니까? 네.
일단 지금 최가빈 선수가 경기 위원을 부르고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네요.
아, 그렇군요. 네. 아, 여기 지금 방송줄이 있죠. <laughs> 지금
아, 지금 네, 저 라인에 걸려 있으면서 저 공이 이제 페널티 구역 안에 있게 되면 다시 재드롭을 해야 되고요.
해줘도 선이군요. 자, 이미 두 번 드롭을 해서 세 번째는 이제 볼 떨어진 곳에 네, 원위치에 놓고 쳐야 되는데 <laughs> 결정이 빨리 안 나네요.
네. 네, 다시 최가빈 선수 이제 정리가 됐고 샷을 준비합니다.
자, <laughs> 네.
네, 드롭 두 번의 드롭 이후에 공이 페널티 구역 안으로 또 들어갔기 때문에 그 떨어진 위치에 플레이스를 하고 이제 샷을 하겠습니다.
약간 스탠스도 볼의 위치가 좀 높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좀 왼쪽으로 갈 위험성이 있긴 한데요.
네, 일단 컨택을 잘 만들어내야겠어요.
네.
네.
안전한 방향으로 일단 보냈습니다.
네. 오른쪽에서 오른쪽 핀으로 샷을 해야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부담이었죠. 좀.
지금 숨고르기를 했던 황유민 선수가 최종 라운드 초반부터 정말 몰아치기를 보여주고 있고요. 다시 2번 홀이에요.
네, 단을 올라가야 하는 먼 거리 펫인데요. 네. 좀 신경 써야 하는 거리가 남았지만 그래도 거리감 괜찮았습니다.
일단 최가빈 선수 입장에서는 처음으로 마지막 조에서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